이런 날은 좀 중산간으로 올라가야 돼. 눈이 좀 쌓였을 때는 차 많이 못 다니는 날, 그런 날 가봐야지. 버덕버덕. 갑자기 해가, 아, 저기 하늘 빵꾸 났구나. 얼굴 이상하게 타는데. 차도 없고 나 혼자 이제 눈이 좀 와가지고 어제 차가 별로 안 오거든요. 또 여기 오니까 눈발이 조금씩 날리네. 뒤에서 바람 부니까 좋다. 도대체 왜 이렇게 뛰고 있는 것일까? 왜, 무엇을 위해서 나는 이렇게 뛰는 것인가? 아, 여기도 뛰는 사람 있잖아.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물 하나 챙겨오고 에너지젤 한 여섯 개 가져왔어요. 재밌게 놀다 가려고. 카드랑 돈도 좀 챙기고. 여기 호주머니에 넣지 다. 베스트가 좀 이제 귀찮더라고. 더 장거리 갈 땐 입어야겠지만 돌리면 물이 나오게 돼 있더라고. 좋던데? 진짜 항상 이 정도야. 이 정도 오면 기운이 갑자기 확 달라져. 여름에도 삼백이네. 도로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 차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이건 내가 또 가위로 다 잘랐어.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아니, 이상하게 뜯어지더라고. 아이, 손 끈적끈적. 근데 이런 날에도 이렇게 중산간 많이 차 끌고 올라오는구나. 아, 여기 눈사람 만들고 썰매 타고. 어, 버스 너무 커. 좋네 여기. 어. 아니, 저는 눈이 하얗게 쌓여있는 도로를 기대하고 왔는데 제주도 기온이 높아가지고 이거 봐, 다 녹아 도로. 지금도 안 추워. 하나도 안 추워요. 오늘도 이 도인가? 아주 좋은 동네야. 바람만 안 불면. 차가 한 대도 안 다니게 됐을 줄 알았는데. 보여줄게. 여기 사삼공원 있는데 여기 와, 와, 후. 이거 너무 좋은데? 이야, 야, 올라가 봅시다. 등산. 사진 찍으면 진짜 멋있게 나오겠다. 와, 와, 재밌겠다. 죽이네. 와, 좋다. 예술 아닙니까? 이거지. 이러려고 달리는 거야. 너무 좋은데. 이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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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만큼 빠졌어. 대박. 와, 양말 다 젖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가자.
죽인다 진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여기가 그 뭐야 노루 생태공원 절물 직전에 하여튼 노루가 많이 나오는 데인데, 예전에 트랜스 제주 오십 킬로미터 영상 찍으러 새벽에 여길 지나갔거든요. 더 느리게 가자 이러고 있었는데 노루가 차 옆을 그냥 갖다 박았어. 그러고 저 안으로 들어갔어, 숲으로. 엄청 슬프게 울던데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 멀리 도망갔어 저 울면서. 뭐 신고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노루가 불빛 보면 튀어나온대. 와, 확 추워지네 진짜. 누구야 이 선구자들, 먼저 길을 개척하신 분들. 차가 안 다녀서 지금 다 통제됐네요. 저기 절물 지나갔는데 경찰 선생님이 통제하고 있네. 사람들 못 들어가게. 일단 도로가 뛰고 있는 사람은 안 잡네. 그냥 보내줬어. 생존 전문가에 대한 로망이 있는 사람으로서 발자국의 온도가 느껴지는 것을 보니 아직 얼마 안 갔어. 뭔가 서바이벌 생존의 느낌이 있는 요런 여행 달리기, 옛날부터 그렇게 경쟁하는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해가지고 이런 게 더 재밌어. 있다. 역시 선구자들 찾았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담아놔야지 또 언제 담겠어. 제주도 눈이 뭐 자주 내리는 게 아니라. 근데 올레길 찍을 땐 이거를 가슴에 장착한단 말이지. 그러면 지금 바람막이 소리 이렇게 비벼지는 거 있잖아. 한 두 시간 가까이 계속 사운드에 들어가야 되니까 계속 못 가겠더라고. 눈 내리는 올레길도 한번 찍어보고 싶었는데 보여드리고 싶어서. 좋잖아. 이제 사려니 숲길 나올 거야. 거기가 더 예뻐. 난 거기 눈 왔을 때는 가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 엄청 흥분 상태야. 내가 선구자다. 주차, 아이고 저기는 길이 둘레길 가고 싶어도 야 눈 때문에 못 가겠다. 잠깐만, 그럼 사려니 숲길도 길이 지금 눈 때문에 못 뛰는 거 아닌가? 일단 가보자. 아니 저 길로 해서 차 없는 길로 가려고 그랬더니 저희가 길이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지금 차가 안 다녀. 경찰 아저씨가 다 막고 있어. 못 뛸 것 같은데? 다시 가보자. 일단 화장실도 가고 싶어. 거기 화장실 있거든, 입구에. 거기 입구는 주차장이 없어. 사려니 입구 여기 절물 방향 제주시에서 가는 사려니 입구 쪽은 주차할 데가 없어. 그래서 아까 쪽 내가 잠깐 보여줬던데 저기가 주차장이야. 거기가 달리기가 진짜 좋아. 여름에도 그렇고. 성우님이랑 같이 한번 뛰었거든요. 거기 사려니 숲길. 케냐 같은 데 막 많이 다녀왔잖아. 그때 얘기해줬어. 케냐가 딱 이렇다고. 아, 그때 성우님이랑 되게 재밌었는데 달리기 얘기하면서. 기대된다 겨울 케냐. 아, 그래서 아까 어쩐지 같은 차가 왜 이렇게 많아 계속 그 생각을 했거든요. 어, 여기 왔다가 경찰 누나한테 쫓겨났어. 천연 홍보? 어. 내 길이라고. 이것 때문에 왔지. 언제 이렇게 와보냐고. 차로는 오지도 못해. <laughs> 내 발자국 지나갔죠? 경찰 아저씨 갔잖아. 경찰 아저씨 드라이브 했네. 통제라고 해놓고. 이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저희는 사려니 숲길에 왔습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전면 통제가 되었습니다. 네, 아마 여긴 가면은 안 되겠죠? 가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말을 안 들으면 또 돼요, 안 돼요? 봐봐, 출입 통제. 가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돌아가자. 아쉽지만 절물에 화장실 있거든? 조금만 가면 돼. 진짜 멋있을 건데 안에 영상 찍으면. 이걸 즐기자고. 갈 때 좀 빠르게 가자, 운동하면서. 에너지를 왜 여섯 개나 가져온 거야? 근데 진짜 너무 좋다. 그지? 아, 그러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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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조금만 더 뛰고 갈까? 저까지 도로? 어차피 이거 통제 언제 즐겨보겠어. 숲길은 들어가지 말고. 이 정도에서 턴하고 이틀을 계속 쉬었더니 눈바람 불어가지고 달리기를 못했어. 그래서 성판악까지만 갔다 오자. 어, 그건 괜찮잖아. 그래, 거기까지만 갔다 오자. 아, 그 생각 못했네. 어차피 사려니 숲길 못 갈 거면. 오케이, 성판악 화장실로 정했어. 이야 이야 이야. 너무 위험하겠다. 차는 진짜 겨울 훈련하기 진짜 딱이네. 달리기가 너무 좋아. 완벽해. 하나도 안 추워 진짜로. 바람도 안 불어. 응, 요만큼만 가면 돼. 금방이야. 건강으로 하는 달리기 뭐 이런 거와 또 다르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좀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달리기, 이렇게 오래 하는 달리기 여행 같은 거, 어느 정도 체력이 이제 받쳐지고 나면 그 이후에 새로운 달리기의 재미가 붙거든요. 생각지 않았던 그런 영역에서의 달리기, 그런 것들이 되게 매력적이지. 무모한 도전으로 이어지면 생명이 위험하겠지만 등산객들 같은 경우에는 무모하게 통제된 지역을 겨울산 같은데 함부로 갔다가 조난당하거나 사망사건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최근 달리기도 울트라 트레일러닝 이런 데서 사망사건이 몇 건 있었는데 중국에서도. 그리고 이렇게 조금만 산 높은 지대 오면 공기도 점점 희박해지고 기온도 많이 떨어지게 돼요. 농협은행 도로예요, 도로. 산은 안 들어가. 산 들어가면 안 돼. 통제야 이런 날은 무조건. 금방금방이야. 내려갈 때 진짜 재밌겠다. 미쳤다. 진짜 예쁘다. 이게 겨울왕국이지. 이제 아, 너무 좋아 달리기가. 오늘 또 새로운 걸 봤어. 아무도 보지 못하는 거.
진짜 아름답다. 야, 이거 으쌰 으쌰. 뒷바람인데? 내려갈 때 이거 고글 안 쓰고 왔는데 내려갈 때 눈이 조금 따갑겠구만. 잠깐이지 뭐. 다 왔다, 다 왔어 이제. 어, 다 왔어. 어. 체력을 잘 비축해 왔으니까 그래서 에너지를 하나 먹고 물 하나 먹고 화장실 좀 갔다가, 물이 이백오십 밀리리터밖에 안 챙겨오긴 했는데 아직 많이 남았어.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눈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이거 저까지 들어가는 게 힘들겠다. 그러면 그래서 물만 먹고 지금부터는 음악을 빵빵하게 틀고, 그래도 혹시나 차가 올지도 모르니까 잘 보면서, 지금 오줌이 굉장히 매렵기 때문에 절물까지. 우와, 맞바람이야, 맞바람. 드립다 뛰어야 됩니다. 드립다. 어, 올라올 때 편안하더니 뒤에서 엄청 밀어줬구나. 그래도 오늘 사려니 숲길 통제된 덕분에 좋은 경험하네. 추천하진 않습니다. 위험하니까. 나도 모르고 왔어. 어, 이 정도였어. 아이, 시원하다. 돌풍이 잠깐 불었나 보다. 아주 좋네. 야, 완전 잠잠해졌다. 어, 이제 다시 사려니 숲길 쪽으로. 그새 제설차가 왔다 갔나? 다 밀어버렸네. 통제 끝났나봐. 차 오기 전에 가자. 당신은 지금 달리고 계신가요? 우리 다 같이 달려봐요. 매일 십 분! 십 분만 시간을 내보자고. 당신의 삶이 변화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 목마르다. 야, 날씨 다 풀렸구만. 그 잠깐 올라간 사이에. 이래요 이래 제주도가. 날씨가 내일이면 이제 깨끗해져. 아래쪽은 이렇게 한번 오르막 한번 내리막 이렇게 긴 장거리 갈 때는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갈 때는 전혀 힘 하나도 안 쓴 것처럼 자연스럽게 몸이 딱 이끄는 정도까지만 천천히 달리고, 돌아가는 내리막길에서 힘을 조금 더 내면 효과적으로 운동이 될 것 같아요. 고맙다 사려니숲길. 잠깐 조용히 달려볼까? 한 오 분만?
팔 아프다. 여기가 사려니 숲길로 가는 등산로로 이렇게 도로를 많이 써요. 근데 저분들은 사려니 숲길로 못 갈 건데 지금 통제돼서. 자, 여기로 빠지면 됩니다. 드디어 화장실. 화장실! 오줌 매려. 내가 볼 땐 제설차 아니더라도 다 녹았겠다. 지금 더워. 삼, 사 도 할 것 같아. 통제 끝났나 보네. 내 글씨 어디 갔어? 제주의 따뜻한 바람이 나를 녹여줬구나. 화장실만 쓰고 자판기가 있는데 뭐 하나 마셔야겠어. 안 되겠어. 천 원짜리 가져왔지. 자판기, 자판기. 되겠지? 안 되나? 안 된다. 사람 많아졌네. 엄청 앞바람이. 아이, 눈 따가워. 이 우박이야 눈이야. 어? 아이 따가워. 씨. 다 따가워. 고글 쓰고 올걸. 시원하다 시원해. 아, 시원해. 아, 반갑구만. 반가워. 전혀 다른 세상이구만. 와, 바다 색깔. 야, 어떻게 저 위랑 이렇게 정반대냐? 너무 즐겁게 달렸습니다. 밥 먹자 이제. 배고프다. 너무 배고프다. 목마르다. 아.